개념 익히기 1번 오른쪽 그림에서 각 A가 110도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각 A의 동위각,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은 각 E, 1번은 맞습니다. 2번 각 B 엇각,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은 각 B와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, 각 H 맞습니다. 3번 각 B와 마주보고 있는 각은 각 D 맞습니다. 4번 각 D가 70도이다. 각 A가 110도니까 각 A와 각 D가 합해져서 지금 평각을 이루고 있죠. 그러면 180 빼기 110 해서 70도 맞습니다. 5번 각 E가 110도이다. 지금 각 A와 각 E는 동위각의 위치에 있는데 동위각인데 A가 110도라고 해서 동위각인 각 E도 110도가 되려면 직선 L과 직선 M이 평행하는 경우에만 성립합니다. 직선 L과 직선 M이 평행하는 경우에만 성립을 하기 때문에 5번은 틀렸습니다.